기술 배우자. 우리 슬러거로 기술 배웁시다. 네네. 돈은 바로바로 써야 되는 것 같아. 얘 누구야?
おう、兄弟。おう。
뭐야? 누구예요?
例のあれ、持ってきたんやろな。
고로 아니지?
ああ。
전설 생기기 전까지 슬러거랑 댄서.
오케이.
마지막 의형제입니다.
누가 마지막이에요? 저희 둘 중에?
まがいもんは一切なし。堂島組経由で仕入れた正真正銘の本物や。
얘가 마지막이라고?
그래,
얘가?
拳銃は全部でろく丁。
스타일이어야 돼.
いっ丁につきろっ発撃てるとしてさんじゅうろっ発は発射できる。
얘가 마지막이야?
さんじゅうろっ発か。
아.
相手は上野義治とその場にいる清和会
그래, 저게 마지막지.
오.
の連中全員。
어, 진짜 다르게 생겼다.
こないなとこ呼び出して何のつもりなんすか、柴田はん。
저녁 카페. 의형제는 마지막 의형제고 마지마죠.
아, 제가 마지막이라고요?
単刀直入に言います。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今日の上野義治の襲撃、真島さん、行かないでください。
말하면 마지막가
どうしてそれを。
あなたと冴島は今日、出所直後の上野義治を都内のラーメン屋で襲う。
아. 아.
そういう計画ですよね。
얘가 의형제.
実はあの計画、ちょっと問題がありましてね。
아.
予定を変更させてもらうことになりました。
<laughs> 전부 다 여기 주름이 있어.
この ま ま襲撃に向 かえば、堂島組長、いや島野さんにも迷惑をかけることになってしまいます。
어? 뭐지?
兄弟はもう向かってねえや。じゃあ俺はどうしたらええんじゃ。
ま、真島さん。
아, 얘가 마지막이에요?
あんたは俺に兄弟裏切れっちゅうんか。このまま見殺しにせえっちゅうんか。
落ち着いて、落ち着いて。
俺は行く。
성형 수준인데요?
たとえどんな裏があっても構わへん。 俺にとって冴島はたった一人の兄弟なんじゃ。
너무 다르게 생겼는데?
真島さん。でもそれじゃああなたの身も。
うるさい、関係ないわ。こ っちはそないなもんとっくに捨てる払ってきたんじゃ。
진짜 다르게 생겼다. 여기서 눈 잘리나?
そうで すか。
눈, 눈, 눈 찔리나, 이거?
それじゃ仕方ありませんね。
머리 봐.
おい！
머리 살짝 좀 근데 이상해. 이 머리. 저 머리 좀 약간 코, 코고 같지 않아?
柴田。
머리 스타일 너무. <gasps> 어떡해. 아, 눈 찔린 거예요. 아, 미쳤다.
대박. <gasps> 이게 검은 방이야. 아.
お前には失望したで、真島。
이게 검은 방이야.
島野の親父。
아. 오야지.
極道にとって親の命令は絶対。お前やったらそんくらい分かっとると思っとったがな。
도전 뛰어나오겠.
親父、
성의 괴리감 오인 시마노.
아.
兄弟は
어, 극에서 나오는 놈이에요.
冴島はどうなったんですか？
<gasps>
うん。
눈, 얘 눈 어떡해.
教えてください、親父。
말씀해 주이소. 행님아.
道 を外した
어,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왜 말대로 시마노.
極道の行き着く先がこの穴蔵や。
아.
평생 저렇게 살아요. 애꾸눈.
親父、
등의 눈은 그대로네.
安心せえ、別に殺しはせん。
등의 눈은 다. <gasps> 아.
せやけど、ここにぶち込まれたやつはみんな殺してくれって泣いて頼むわ。
아, 어떡해.
なんでやろな。
눈 지져버리는 거 아니야?
親父、
마지막의 변신이 바로 이
아,
兄弟は
남자가 싸웠던 그 야 입니다.
한냐. 등짝이 오니겐.
教えてください。
등짝에 오니겐지.
親父。
아, 미쳤다.
조직에서 마지마랑 의형제 시켜서 누구 죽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조직에서 말 바꿈. 그래서 마지마는 못 가고 위형제는 혼자 갔다가 잡된 위형제끼리도 꼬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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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 의형제 시켜서 죽이려고 하는데 말 바꿔서 일부러 걔네 죽이려고 그 쟤네 얘 둘이 죽이려고 말 바꾼 거예요.
베이스.
회춘하셨는데 이분? <laughs> 이분 회춘하셨는데 옛날에 비해서 나이를 더 거꾸로 드셨는데 <laughs> 대박이다. 더 잘생겨졌어. 아, 잠을 제대로 못 잤어.
사실 성형외과.
아, 성형외과? <laughs> 그런가 보다.
표 물결표 물결.
신우님 오랜만이에요.
그냥 과거 회상 얼굴로 저를 늙은 얼굴로 했겠네.
일하러 가야지. 그런가? 근데 너무 괴리감 장난 아니다. 이 마지막가 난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전 마지막보다. 얘가 훨씬 뭔가
근데 마취 안 하고 수술해서 다들 죽여달라고.
마취 안 하고 수술. 진짜 얘네는 왜 다 이런 데서 사는 거야? 근데 저 짓을 당하고도 어, 다시 조직으로 들어가고 싶어 한다는 마지막아 좀 아직 이해가 안 가죠? 저런 짓을 당했는데도 아직까지 조직에 다시 들어가고 싶어해. 어머, 이거 뭐야? 대화하자. 뭐야 이거. 휴대용 티슈를 받았다. 그런가? 복수하려고? 야, 근데 지 혼자 될까?
なあ兄ちゃん、ここに金置いていき。
지, 혼자서, 지 혼자서 그게 가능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슬러거가, 슬러거로 가겠습니다. 가자. 일하러 가자.
당근 빠따죠.
당근 빠따. <laughs> 빠따로 가겠습니다. 제발! 노조미 보자, 드디어. 노조미 얼굴 좀 보자. 노조미 말고도 더 데려왔다고? 어? 어, 진짜? 가게 손님도, 뭐야, 우리 쪽에도 몇 명을 보냈으니까. 역시, 한 삼 대 삼 트레이드 된 것 같은데요? <laughs> 삼 대 삼 트레이드 온 것 같은데? 아, 더 좋은 조건으로 거래할 수도 있을 건데, 협상 카드를 더 준비해야 돼.
근데 진짜 마지막 격투 스타일은 슬러거도 좋고 나중에 나오는 댄스도 좋고 히든 스타일도 좋고.
아, 마지막 격투 스타일이 훨씬 쓸만한 거예요. 음, 키류가 좀 쓰레기인가? 키류 왜 대충 만들었어? 왔다. 보자, 노조미.
支配人、お電話で す。
그놈의 노조미 나도 보자.
あの、オーナーだ って言ってるんで すけど。
사실 용과 같이 제로의 진주인공은 마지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わかった。
<laughs> 맞아, 맞아. 마지막은 훨씬 싸움 기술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
何の用や。
お疲れさん。お前ちょっと今から出られねえか。
아, 이게 오너를 웨이터들은
な？
いやさ、お前と飲みたくなってよ。
모르나 봐. 오너라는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 이러는 거 보니까
どういう風の吹き回しや。あいにく、あんたと酒飲むくらいなら自分のしょんべん飲む方がまだマシや。
내 오줌이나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やめとけ。あんまりうまいもんじゃねえぞ、あれは。店は下の連中に任せとけば一日ぐらいはなんとかなんだろう。
오줌을 마시겠다.
俺は明日葉公園で待ってる。
아시타와 공원.
早く来いよ。
오케이, 오케이.
おい、
<laughs> 오케이, 공원으로 갑시다.
オーナーからの呼び出しや。いつ戻れるかわからんから、あと頼んだで。
잘 마감하그라이. 이제 출근할 것 같은데?
え、わかりました。主任にも伝えて おきます。
저는 제로만 봤지만 다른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아무래도 제로는 마지마 형님에게 날개를
すまん の。
작정하고 만든 지.
달아주기 위해 작정을 하고 만든.
아, 아시타바 공원이 저 속한 곳이야. <laughs> 오케이. 꼭 저장 두 번씩 하더라, 여기는. 저장이 두 번씩 돼.
사세요. 제발 또 괜히 나대다가 핀쟁이.
<laughs> 빈쟁이한테 접근하지 말고. 그래야겠다. 지나가다 가게 있으면은 사자, 그죠? 이게 물량만 있으면 솔직히 무쌍해도 되거든. 막 겁나게 때려 패도 어차피 물약은 안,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겁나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렇게 치면 전투가 쉬운 것 같긴 해요. 물약만 많이 사놓으면 되니까. 물약 겁나게 빨고 하면 되잖아. 어디가 스토어일까요? 자, 여기 드럭스토어. 드럭스토어로 가자. 드럭스토어로 가서 물약을, 나 지금 돈 얼마 있냐? 돈 얼마 있지? 오콘 그 풍월량님이 주시는 거 아니야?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た。
됐다 됐다. 물티슈가 뭐예요? 물티슈 있으면 뭐가 좋아해요? 뭐가 좋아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소지품 늘릴 수가 없대. 아씨, 어떡해. 물약 다 쓰면은 소, 물티슈도 사겠습니다. 물티슈는 뭐를 올려주나요? 나 물티슈 하나 있는데. 아, 티슈 하나 있어, 티슈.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야 되냐? 아래로. 오케이, 공원이죠? 자, 아, 아래로. 받은 거 하나. 어머, 여자다! 큰일이네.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카와이 데스네. 아니, 저, 저 사람은? 이렇게 온다. 저기요. 이렇게 뛰어. 어, 귀여워. 예쁘다. 이분이 배우예요? 아, 진짜? 저 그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웅얼거리지 말고 말을 제대로 해보라. 저, 저의 남자친구가 돼주세요. 어, 나 이거 방송에서 본 적 있어.
なんやて？
남자친구인 척 하는 거. 실제로도 귀여워요? 내가 남자친구 하면 안 될까? 나랑 사귀면 안 돼? 난 내 안에. 맞아요. 그 남자친구고. 아빠한테 뭔가 그거 뭐더라? 갑자기 먹고이 아가씨 뜬금없이 남자친구가 돼달라 하니 요즘 아들 이렇게 원래 적극적이가. 아, 세상 많이 변했다. 내가 당황하고 있는 게 들켜뿔 텐데. 아, 확실하게 맞받아쳐야 되는 기라. 결혼을 전제로 사귀어볼까? 결혼을 전제로 사귀자. 알겠다. 니 열의에 내가 졌다. 결혼을 전제로 사귀자. 아, 그건 좀 무거운데요. 아, 진정하시고 남친 정도로만 갑시다. 뭐? 그것도 먹고 맞춰줄라 했더니 됐다 치아라. <laughs> 됐다 치아라. 아, 제가 설명을 제대로 안 드렸는데 남친이 아니라 남친 행세를 해달라고, 이 멍충아. 남친 행세라고.
아이.
오늘 시골에서 아빠가 내 남친을 보러 오게 됐는데요. 사실 손보기 싫어서 <laughs> 결혼하지 말라던 그녀의 이중성이래. <laughs> 뭐야 저게? <laughs> 슬림한 몸매 안대를 하고 포니테일이 멋있고 칼날 같은 위태로움을 겸비한 사람이 난데? 나잖아. 내 아이가 그거. 그게 대충 말했는데 님이네요. 아빠가 보러 온대. 남친 행세 해달라는 기가. 아, 말이 통하네요. 저는 선봐야 된다니까. <laughs> 그쪽 같은 남자가 세상에 또 없거든요. 남친 좀 대주시 않. 어쩔 수 없지. 네, 이, 이 참에 마 결혼하자. 억수로 난처해 보이네. 귀엽구로마. 고마 가시마 고마 카 캉마 내가 어, 딱 보쌈해갖고 딱 데려가 불라마. 내가 해줬구마. 니 좀 귀엽다.
아.
코코아래. <laughs> 귀여워. 코코아 한잔 할까? 아, 귀여워. 고로 오빠. 고, 고로 오빠. 마음껏 불러. <laughs> 친근한 호칭으로. 빅바이 빅바이. 코코야 가자. 강아지 이름 같다 코코. 먹고 벌써 피곤하네. 출발이라니 어디로 갈 생각인데. 당연히 아빠랑 식사할 곳이죠. 셋이서 식사하면서 대화할 거예요. 아, 고독한 미식가. 뭔 대화를 하란 말이고 한번 마주쳤다가 돌아가는 걸로 해줘라. 아, 안심을 못하니까 대화 좀 해봐요. 고로 오빠, go go! Let's go!
정보 이 언니의 이름은 아이스 코코아입니다.
Go go!
구십오 년 삼월생.
아,
쓰리 사이즈 팔십이만 육천이백팔십팔. 하하하.
팔십이만 육천이백팔십.
하하하.
팔십이만 육천이백팔십팔. 고마워요, 왜건.
코코아라니.
진짜 아이스 코코아. 아, 가명인가? 아니면 엄마 아빠가 웃기게 지으려고 그런 건가? 이쁘다. 코코 누구 아버지, 누구 아버지 무하시노? <laughs> 누구 아버지 무하시노? 필요 이상으로 걱정하시거든요. 상냥한 아빠라고요. 아, 글라. 딸이 니처럼 생겼으면 좀 걱정을 하겠네. 이해한다.
선발하고 하기 전에 어? 제 잘 해주세요. 남친 설정이 말인데요. <laughs> 설정이. 사귄 지는 반년, 치과 의사이고 취미는 드라이브와 영화 감상, 좋아하는 음식은 제가 만든 오므라이스라는 카와이한 설정으로 부탁합니다. 뭐고 그 설정. 그렇게 말해버렸단 말이야. 외워두세요. 잠깐만. 니가 니 무덤을 팠노. <laughs> 우찌다 외우라고. 나 잠깐만 기억 안 나. 뭐라고? 뭐라고?
전보 에이브이 배우의 이름은 거의 다 예명입니다.
아, 예명.
업계 내에서의 이름은 본명이랑 달라요. 아잉.
에이브이 배우야. 아. 사귄 지는 반년, 치과의사의 드라이브랑 영화 감상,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은 오므라이스. 잠깐 외우자. 드라이, 치과의사의 어, 오, 오므라이스 좋아하고 영화 감상, 그리고 드라이브야 영화 감상. 잠깐. 치과의사, 치과의사. 딸에 비하면 <laughs> 불량기가 크니까. 우리 아빠야. 안녕하신가. 코코아의 아비 되는 사람일세. 아, 감사합니다. 디비디 아니요. 아직 디비디 나오려면 칠 장까지 가야 된대. 커플이라 치면 아, 얼마나 중요한 상황이겠노. 정신 바짝 차리자. 우리 코코를 위해. 아침 날마다 제 아침밥 차려주십시오. <laughs> 하지메마시테. 마지막 호로 데스. 마지막 쿤이라고 했나? 내 딸이 신세를 많이 지고 있다지. 아, 아닙니다. 저야말로 따님에게 큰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강냉이 좀 텁니다. 예의가 바르군. 개떡같이 해볼까? 다른 남자들이랑 다르다고요? <laughs> 됐어. 도입부는 오케이다. 요정. 자네 진짜 존재했구만. 아니, 딸한테서 키가 크고 슬림하고 안대라고 포니테일이 멋있고 칼날처럼 위태로운 남자가 있을 줄이야. 설마 상상도 못했어. 거봐요 아빠, 거짓말 아니었죠? 전 진짜 남자친구가 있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줄 알았다만 알았더만 <laughs> 진짜였구나.
어?
거짓말 안 해요. 전 아빠 참 너무해요. 하하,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먹고 사이좋은 부녀구만. 아빠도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 자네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잠깐, 이 외운 대로 해야 됩니다. 외운 대로. 여자 고딩? 자, <laughs> 카바레 집에. <laughs> 아니야, 이거 외운 대로 해야 될 것 같아. 치과의사. 치과의사입니다. 문장. 치과의사라고 했지. 문장사요? 치과의사로는 안 보이는데. 어, 어머, 아빠도 참.
아, 다행이다. <laughs> 강냉이 털고 있네. 마지막 군. 궁금했는데 코코아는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가? 마지막 군에게 물었다. 김태호 피디래. 마지막 군. 어떻게 알게 되었지? 발치 전문 <laughs> 강냉이 털. 아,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되는데. 빵을 물고 달리는 코코아와 부딪혔다. 영화관에서 옆자리에 앉았다. 헌팅 당해서 알게 되었다. 헌팅 당했다고 하자. 이건 사실이니까. <laughs> 무발치. 헌팅 당했어. 쟤가 나 꼬셨어. 쟤가 나 까대기 쳤단 말이야. 코코아가 마지막 분에게 갑자기 남자친구가 돼주세요 하길래 어 잠깐만.
왜 내 여자라 말을 못해 물결표 물결표 물결
아, 너무 사실대로 말하는 거 아니야?
역시 너 같은 영화인데
영화예요? 영화보다 만났다 해야 돼? 취미가 영화 감상이니까. 아, 맞네. 아, 맞네. 제레미 하이. 마지막 군.
잘해 제가
나래 어디가 좋은 건가? 아빠, 무슨 소리예요?
너 같아 나 이렇게
난 너의 마, 마, 마음을 좋아, 좋아한단다. 마, 마음을 너의 쓰리사, 아, 아니고 마음. 마음을 보고, 어, 인성을 보고. 자, 인성. 오므라이스를 잘 만든다. 이건데. 일 번인데, 여러분. 여자에게 대답을 할 때는 무조건 일 번이라고 하십시오. 무조건 얼굴이 예쁘다. 얼굴이 예쁘다고 해야 됩니다. 오빠, 내 어디가 좋아? 이러면 예뻐서 만나지. 이렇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남자분들.
브라에 쓰고
<laughs> 코코아는 대박 카와이 데스네. 이 번이 답이에요. 이 번이 답. 내면을 제대로 봐줄 수 있는 사람에게 내 딸을 주고 싶네. 내면은 개뿔. 생김새를 칭찬받으면 <laughs> 어떡하지?
내 때처럼 너 같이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잘생겼나? 살아있다. 살아있네. 아, 둘만 남았뿐네. 아, 어쩌지? 아, 어색한데. 마지막은. 네, 네! 자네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딸의 거짓말에 장단을 맞춰줘서 뭐, 뭐야? 뭐지? 어, 그 거짓말이라니.
역시 개떡같이 해도 결과는 똑같네.
어, 진짜? 그 아이가 코코아가 너무 열심인 것 같아서 거슬러 올라가면 내 탓 아이가. 아, 아이가 선보라는 소리를 지겹게 하는 바람에. 역시 아빠는 여러분 보, 어, 부모님을 속이는 건 힘든. 엄마가 죽었구나. 아, 코코아짱.
좋은 아빠다.
어, 그렇구나. 이제 코코아를 믿어보겠네. 어떡해. 감동으로. 이거 막 거짓말해서 됐네. 기-, 그죠? 아재. 아재. 아재래. 또 하나가 있네.
순간을 왜
설마 내가 마음에 든 거야?
승전 감독 결말
기승전 감독. 아, 예행 연습을 업소로 픽업을. <laughs>
결말이
딸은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 덕분에 연습 잘했네.
이번엔 개떡 감독 결말이
기승 개떡. 아빠 손, 손 위에서 놀았네. 아재요. 코코가 이런 일은 벌인 건 무작정 선보는 게 싫어서 그랬던 것만 아닌 것 같소. 그게 무슨 말이지? 아버지한테 걱정을 끼치기 싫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걱정? 지 스스로도 아버지가 지를 걱정한다고 느끼고 있으니까 본인의 결혼도 그렇고 아버지한테 손 안 벌려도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증명해서 안심시키고 싶었던 거지요. 아, 코코가 너무 귀엽다 근데. 마지막아 오사카 사투리를 쓰는데 그게 경상도 사투리로 번역이 돼서 그래요. <laughs>
시작해요.
얘기 잘 나누고 있었나요?
시작해요.
맞나 코코, 함 들어봐라. 누구 아버지가 처음부터 우리를 마지막 비밀로 해줘.
내 이건 보면서 을
비밀로 해줘. 아빠, 제가 뭘 했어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니까요. 선은 안 봐도 되죠? 그래 알겠다. 선 얘기는 안 할게. 아, 다행이다. 욕같다네. 호텔에 돌아가마. 네, 그렇게 하세요. 호텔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개나 저버리고 본능만 있는 게임 아닙니까?
<laughs> 무능와인이.
아즈만가 대왕의 오사카가 부산댁으로 불리는 것과 같은 원리.
그렇죠. 스보라, 스보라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구로 오빠의 연기 정말 짱짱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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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아, 그렇나. 아, 내 한 연기를 하지요. 사례로 형석을 받았다? <laughs> 어머 노래. 형석이 뭐야? <laughs> 저게 뭐야? 아니 무슨.
あ
아니, 저, 무슨 보석을 줍니까? 돈을 줘, 돌을? 누구 아버지 안심시켜드려라.
はい。
효도해라. 건강돌. 아빠가 두고 온 물건이 있어서 기다려라.
うん。
탈석방형
あ。ん
뭐더라? 인정 뭐더라? 탈석방형 인정.
あ。
아, 다 까먹었다. 석방. <laughs> 인정 땡땡 석방인데. 아. <laughs> 국기도 그죠? 자넨 좋은 남자야. 맞아. 아재를 속여먹은 사람이요. 과대평가하지 마소. 그러니까 우리 가게에 와. 뭐야? <laughs> 아싸! 여, 남, 여자친구 생겼다. 뭐라 했어? 진짜 남친이 되어달란 말이네. 뭐, 겨, 결론이 왜 그래, 난, 그래 납니까? 영암들이요? 뭐야? 참네. 내 남친이라도 소용없, 상관없대. 이 부녀 진짜 부녀 사기꾼이네. 옵스롯을.